아, 이제 우리는 이 단락에서 바울의 어떤 간절한 열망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비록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는 아니었지만 바울은 로마 교회를 두고 열심히 기도하였습니다. 얼마나 기도했냐고요? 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하루에 세 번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바울과 사도들은 이뿐만 아니라 틈이 나는 대로 계속해서 기도하였습니다. 모든 역사는 기도하다가 일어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과 대화하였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나오는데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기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간구입니다. 또한 영혼의 호흡이라고도 하죠. 또한 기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가진 어떤 특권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짐승과 사람의 뚜렷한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짐승이 결코 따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존재에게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고 간절하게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리는 행위는 절대로 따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미신 행위도 아니고 이방 귀신들에게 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살아계신 창조주시며 구속주 되시는 진짜 참 신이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오직 그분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진실로 예수님을 믿고 다른 신이 아니라 오직 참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로마 교회에 가기를 갈망하며 간구했는지 그 열심이 구절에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아, 이것은 헬라 유대 문헌에서 나오는 맹세의 형식입니다. 바울은 진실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종종 사용하곤 했습니다. 이토록 진정 간절하게 바울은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든지 로마 교회를 향한 좋은 길 얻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이토록 바울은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를 간절히 원했을까요? 그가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아, 여기서 내가 너희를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라고 하는 표현 뒤에 필연적으로 이유를 말하는 설명이 나올 수밖에 없죠. 헬라 원어를 봐도 여기에 조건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법상 바울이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자 하는 이유를 여기서 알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그들을 견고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나누기 원한다는 신령한 은사가 과연 무엇일까요? 신령한 은사를 원어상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spiritual gift, grace 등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다양합니다. 둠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의 사역 행위로 보기도 하고요. 크레필드라고 하는 사람은 영적인 은사, 크라이스만 같은 경우는 설교에 관한 축복으로 보기도 합니다. 신정통주의자 칼 바르트는 은사와 복음을 동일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용례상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구원의 선물입니다. 물론 이 단어가 성령의 은사를 가리키기도 하지만요, 여기서는 구원 쪽에 더욱 포커스가 있습니다. 이 단어에 대한 확신을 얻기 어려우시다면 이 문장 전체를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적 은사를 나누어 주어 견고하게 하고자 하는 표현을 주의해 봤으면 합니다. 이 영적 카리스마를 그들에게 바울이 나눠줘서 그들로 견고하게 하고 굳고 단단해지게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엇을 나눠줘 그들을 견고하게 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견고하게 하고 확고하게 한다라는 것은 새롭게 뭔가 알게 되는 것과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미 소유하고 있고 이미 아는 바를 뜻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연히 알고 소유한 것이고 또한 로마 교회가 이미 아는 바를 서로 재확인하고 이를 굳히기 작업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일 장에서 누차 말씀하고 있는 복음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 사실이 재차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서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로마 교회 교인들 역시 복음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이미 알고 있던 복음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복음을 재차 들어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미 로마 교회도 복음을 듣고 사도 바울도 복음을 알아서 전하고 있는데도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의 복음을 재차 전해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로마 교회가 이미 알고 있는 복음에 뭔가 문제가 생겼거나 그들의 구원의 신앙을 확고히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 일쯤에서 한번 적용해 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목사 중에 한 사람으로서 모든 교회에게 권합니다. 오래된 교회일수록, 모태 신앙일수록, 신앙이 당연시되는 분위기일수록, 오늘날처럼 풍요로워지고 편한 세상일수록 더욱더 필요하고 재차 확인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바로 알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복음의 문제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안전한 영역 가운데 있다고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좀 들었다고 해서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설교와 공과 공부를 통하여서 좀 들었다고 하지만요, 그것은 복음을 제대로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걸맞는 신자가 아닌 사람이 태반인 것이 한국교회의 솔직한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천적인 무신론자나 영적으로 잠자는 신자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교회 내에서도 여전히 아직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 부활과 영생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여전히 아직 복음을 전해야 될 전도 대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혹은 복음대로 합당하게 살지 않아서 견책해야 할 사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심각하게 말하면 교회 내에서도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입니다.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만약 내가 구원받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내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막연하게 내가 예정받은 택한 백성이라고 그냥저냥 살았는데 알고 보니 내가 지옥에 갈 유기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정작 아브라함의 자손인 부자는 죽었을 때에 천국이 아니라 불타는 지옥에서 눈떴습니다. 복음을 안다고 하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가 한국 교회에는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고요? 진정한 앎이란 행동 제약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행동의 제약이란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왜 그럴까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안다는 것은 행동과 따로 놀 수가 없습니다. 참 지식은 반드시 행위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며 그런 죽은 믿음을 가지고 능히 구원받을 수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혹시 장로교라서 예정론 때문에 그렇다고요? 장로교에서는 예정론을 그딴 식으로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단지 그딴 식으로 가르치는 무책임한 목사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넘어가려고 하는 나태한 가짜 신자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합당한 심판을 행하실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교회 교역자와 교사들의 책임이 아주 큽니다. 그러나 제대로 복음을 알렸음에도 알면서도 범죄하고 순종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직 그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개인의 때가 아니든지 이미 마귀들과 지옥의 불구덩이에 영원히 저주받을 대상으로 삼아진 유기자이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복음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한 번 듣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배우고 묵상하고 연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젖어 있을 때에 우리는 형식적인 껍데기 신자의 모습을 떠나서 진실한 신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복음의 등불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음의 등불로 살아가는 참된 신자가 될 수 있기를, 그러한 은혜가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감사합니다.